수세기에 걸쳐서 다양한 작가와 사상가들은, 동사가 have been이에요. 여기에요. 요 쉼표 쉼표는 삽입절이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주어고 동사가 됩니다. Looking은 분사입니다. 바라보면서, 보며 분사입니다. 인간을 바라보면서 outside 내부에서 외부에서 외부. 냉철한 사람들이니까 외부예요. Perspective는 뭐라 불러요? 관점. 외부 관점에서 인간을 바라보면서 다양한 작가들과 사상가들은 struck가 마주한이라는 뜻입니다. 뭐 했다? 마주하게 됐다. 뭐에? Theater 보이지? 리컬. 그래서 연극적인이라는 뜻이야. 연극적인 quality는 여기서 품질이라는 뜻이 아니라 속성이라는 뜻이야. Nature라는 뜻이야. 사회적 삶, 여기가 포인트야. 여기 여기. 어디에 빠져 있다? Social. 사회적이라는 건 인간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야. 사회적 삶은 인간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야. 인간 삶이 뭐로 가득 차 있다? 연극적 속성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뜻이야. <laughs> 인간을 바깥에서 쳐다보니까 라고 이야기했어. 그럼 연기한다는 거잖아, 인간들이. 그 말이 다야. Quote 그러면 인용문이야. 가장 유명한 인용구가 있는데 expressing은 분사다. 표현하는. 이것은 연극적인 속성이야. This가 받은 게 뭐라고? 연극적 속성이라고. This가 받은 게 뭐? 연극적 속성을 표현하는 가장 유명한 인용구는 셰익스피어의 말에서 온 거야. 작품 속에서 나온 거야. All the worlds, 모든 세상은, 이제 준말이야. 모든 세상은 stage, 뭐고? 무대. 연극이니까 무슨 무대? 연극 무대고. 모든 사람과 여자, 남자와 여자들은 단지, 단지 뭐이고, are이 생략돼 있다고 하자. 조비 D, 일동앞, 일반 동사 앞에 쓰는 거야, merely는. 그러니까 여기다가 be동사 are를 적어주면 돼. 배우들이고. 그들 모두는 exit는 퇴장하는 곳. 비상구에 이거 적혀 있어. 퇴장구와 입장구, 입장이 있더라. 들어왔다 나갔다 하더라 라는 거지. 모든 사람들이 들어올 때가 있으면 뭐 할 때가 있다? 나갈 때가 있지. 회사에 들어가면 회사에 나갈 때가 있는 거야.
그 시대의 한 사람이, 얘는 하는 거야. 하다. 파트는 역할이야. 배역이야. 많은 뭐를 했어? Roles. 역할을 맡고 있었던 거야. 많은 배역을 맡고 있어. <laughs> 그럼 인간이 여기에서는 이 연기, 저기에서는 저 연기를 한다는 거네. 됐지요? 만약에 극장과 그리고 얘는 연극이라고 하자. 계속 연극이라고 했으니까 연극과 그리고 배우가 전통적으로, 전통적으로는 옛날스럽게야. 전통적으로 represent는 표현되다. By 앞에니까 ing 분사가 아니라 pp 분사겠지? By 앞에니까 수동태라는 거지. 마스크의 이미지, 가면의 이미지에 의해서 뭐 되어진다? 표현되어진다라는 거지. 어떤 가면을 쓰면 그 배우가 뭐가 되고 어떤 가면을 쓰면 그 배우가 뭐가 되고 이렇게 되겠지? 표현된다면 셰익스피어 같은 작가들은 if절은 지금 이렇게 끝난 거야. 이렇게 끝난 거야. Imply, 암시한다. 암시하다. 접속사 that 이하라고. That절이야. 우리 모두는 끊임없이 뭐를 쓰고 있는 거나 똑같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나 똑같다라는 거지. 마스크를 쓰고 있다. 지속적으로 끊임없이야. 끊임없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다라는 걸 암시한 거야. 이해가 된 거죠? 그러면 우리는 여러 마스크를 쓰고 여러 배역을 연기하고 있는 거야. 무슨 삶에서? 포인트라 그랬잖아. 무슨 삶에서? 사회, 인간관계 삶에서 여기 가면 이 마스크, 저기 가면 저 마스크를 쓰는 거야. 그러면 어떤 사람이 더 나은 연기자가 될 수 있어? 다른 사람보다. 그러면 우리 사회생활로 바꿔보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겠지? 뭐 승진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예, 그런 식인 거야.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 그러면 성공한 연기자라면 사회생활에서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 더 승진을 잘하겠네. <laughs> 오셀로라고 하는 연극 속에 나온 배역 이름이야. 라고와 같은 악역이야. 악역. 악역. Evil types가 악역이야. 악역. 악역. 역할. 악역은 conceal 하니까 뭐하다? 숨긴다.
친근한 미소 뒤에. 그럼 얘 친근한 미소라고 하는 뭐를 쓴 걸까, 이 사람은? 이 악역을 맡은 사람은, 라고는 친근한 미소 뒤에라고 했으니까 뭐를 써야지 사람들이 속을까? 악역을 쓴 사람이? 사람들 속여야 돼. 뭐를 쓰고서? 웃음 마스크를 쓴 거지. 그럼 마스크를 썼으면 걔가 악역인지 알아몰라, 사람들은? 몰라. 친근한 미소 뒤에 뭐를 숨기고 있을까? Hostile. 좋은 거야? 적대적인 거야? 적대적인 거야. 악한 거야. 적대적인 뭐를 숨기고 있어? 의도. 그럼 생각해봐. 라고가 악역을 맡은 악역이야. 나쁜 놈이야. 그럼 내가 나쁜 놈이네 하지 않고 뭐를 썼을까? 마스크를 썼겠지. 그래서 사람을 속이는 거지. 이해가 된 거야? 여기가 포인트네. 뭘 갖고 뭐를 숨긴다? 친근한 미소를 갖고 악한 의도를 숨긴다. 빈칸이면 되겠지? 그 다음 others, 다른 사람들은 행동할 수 있어. 행동할 수 있어. with 플러스 추상명사야. 자신감이라고 하는 것은 뜻은 알 테니까 자신감. 요 단어는 허세인데 허풍이야, 허풍. 원래 모의고사에서는 밑에 줬었는데 선생님은 뺐어. 외우라고. 허풍이야, 허세.
주는데요.
어, 내가 줬어?
아니요, 시험에서 주는데.
내가 안 줬다고. 아, 뭐래. 자신감을 갖고니까 자신 있게라고 번역해야 돼. 허풍을 갖고니까 허풍 있게라고 해야 돼. 허풍스럽게라고 해야 돼. 이렇게. 딴 사람은 허풍을 부리는 거야. 뭐를 쓰고? 가면을 쓰고. 자, 허풍을 부리고 자신 있게 하는 사람들은 종종 뭐를 연기하는 거야? 리더, 지도자를 연기하는 거야. 훌륭한 acting, 연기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은 훨씬 더 나아가다. 나아가다. 아, 여기 뜻이 겹친다. 위에다 헤쳐나가다라고 하나 더 적자. 헤쳐나가다. 복잡한 사회적 환경 나왔네. Social, 인간관계. 복잡한 인간관계 환경, 즉 사회적 환경을 헤쳐나가고, 얘가 1번, 얘가 2번. Get ahead, 밑에 단어 나아가다. 앞서서 자까지 하자. Ahead니까 앞서서. 앞서서 나아간다라는 거. 승진한다라는 거죠. 훌륭한 연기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 사회에서 연기 잘하는 사람은, 여기에서 이 역할 잘하고 저기서 저 역할 잘하는 사람은 복잡한 인간관계에서 잘 나가겠지? 그리고 승진도 할 거야. 마스크를 쓴다는 얘기는 뭐야? Adjusting, 적응하다, 조절하다.
자신의 행동을 뭐 한다고? 조절한다고. Based on 하니까 근거해서라는 뜻이야. 근거해서. 사회적 맥락. Given하면 주어진. 특정한. 특정하고 주어진 맥락, 주어진 사회적 맥락에 근거해서 그들의 행위를 적응하고 조절한다.